지금 이제 이재명이 해외 리더들과 만나는 자리인데 어떻게 날려먹었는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럼프의 마누라 멜라니아 여사의 옆자리가 우리나라였어요. 그래서 김혜경 아줌마가 가야 될 거 아니야. 김혜경 아줌마가 멜라니아 옆자리가 우연찮게 한국으로 되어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날려먹었어요. 멜라니아 옆자리에 여사 외교가 가능한 기회를 놓친 김혜경. 대통령실은 옆자리 배치도 몰랐대. 멜라니아 옆에 이렇게 자리 배치가 된 건 정말 하늘이 준 기회란 말이야. 그러면 가서 앉아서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멜라니아 뷰티풀 뭐 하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나 김혜경 아줌마는 이날 참석하지 않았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한가하게 한다는 소리가 멜라니아 여사 옆자리에 김혜경 아줌마의 자리가 마련됐다는 얘기도 처음 듣는다. 협상이 잘도 되겠다 아주 그냥 엉망진창 아닙니까? 이런 거 하야 해야 돼. 하야 빨리. 어. 빨리 교체를 해야 돼. 외교가에서는 개인적 친분을 중시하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여사 외교를 시도해볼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는 아쉬움이 나온다. 이렇게 애들이 전문성이 떨어지고 국민들을 위해서 미국과 빨리 협상을 짓고 이 나라 경제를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이런 어떤 긴장감을 갖고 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설렁설렁 하는 거야. 이 대통령실에 있는 놈들부터가 저 모양 저 꼴이고 외교를 한다는 애들부터가 전혀 긴장감이 없어. 뭐 기업이 망하든 국민들이 망하든 사실 그렇지. 이놈들이 국민들 먹고 사는 걱정을 했으면 지들이 돈을 뿌릴 리가 있겠어요? 이 국가가 이렇게 어, 빚이 많은데? 아니 당장에 미국도 빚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 관세 때문에 또 난리가 났는데 관세를 맞으면서 빚, 돈을 뿌려. 대단한 대단, 대단, 대단히 대단한 좌파 정부야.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애들이 전혀 긴장감이 없네. 놀러 간 거야, 놀러 갔어. 마누라가 그러면은 어, 남편이라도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자기가 좀 잘하면 될 거를 트럼프 환영 만찬 안 가, 이재명. 얘 뭐야? 아니 트럼프 만찬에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이재명이가 트럼프 대통령 주재로 각국 정상을 위해 열린 환영, 만, 환영 만찬에 불참했다. 이재명이 지금 이게 정상이 아니잖아 지금. 이건 누굴 위한 지금 외교를 하는 거죠? 뭐 반미주의자에게 환영받겠다는 거야? 북한한테 잘 보이겠다는 거야? 뭐 중국한테 잘 보이겠다는 거야? 외교 라인이 어떤 준비가 되고 이런 상황을 예측하고 어, 현장을 판단하고 이 능력이 안 되는 거야 지금. 그냥 어떻게든 이제 사진을 찍자, 사람들 어, 어, 하자 이런 단세포적인 것만 보지 더 큰 걸 지금 못 보잖아요. 그리고 직접 이제 뭐 만나서 얘기를 할 거라면은 자기네들도 트럼프와 어떻게든 접촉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그냥 앉아갖고 사람들 만나서 그냥 얘기 듣고 웃고 오자. 저렇게 게을러 빠지고 무능한 외교를 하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 우리나라 차가 벤츠보다 비싸. 이제는 벤츠보다 비싸진 제네시스. 우리는 합의 지연에 자동차 관세율이 이십오 퍼센트, 유럽 차마저도 이제 십오 퍼센트. 현대는 미국 판매 가격을 동결하며 현지 시장 점유율을 사수하고 있다. 현대차가 가격을 동결한다라는 게 가격은 똑같이 내더라도 원래는 이만큼의 수익을 받았던 거를 이만큼밖에 못 벌게 되는 거야, 수익이. 이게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본이나 유럽 애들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어, 자기네들도 높은 가격을 얘네들은 수익률이 마, 현대보다 많이 남으니까 가격을 낮추면서, 그러니까 할인 행사를 하면서 현대를 압박할 수가 있는 거야. 아마 그동안 현대차에 밀려 있었던 일본 도요타나 그런 유럽 쪽에서는 이때가 기회다 이러고 어떻게든 그 현대와 치킨 게임을 할 거란 말이에요. 어, 누가 더 할인하나 이런 경쟁에 들어가서 오히려 호재다 이러고 현대차 시장을 먹겠다라고 도전할 수가 있단 말이야.